산과 바다, 선물 같은 풍광이 병풍처럼 감싸고 있는 강원도 양양입니다. 양양에는 달이 뜨고 시냇물이 흐르는 마을이라는 뜻으로 달래촌이라 이름 붙은 곳이 있는데요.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자랑하는 이 달래촌은요, 몸과 마음까지 달래준다고 하는데요. <laughs> 이곳에서 추석을 맞아 마을 잔치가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북적북적 웃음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시끌벅적한 웃음소리를 따라 첩첩 산중에 오르자 오십 년 전에 지어진 옛집이 자리하고 있었는데요. 이곳에 추석을 앞두고 마을 사람들이 모여 송편을 빚고 있었습니다. 꿀송편, 밤송편, 원하는 속을 넣고 동그랗게 만들어서 각자 실력을 뽐내는데요.
송편은 꿀이죠.
강원도 전통 송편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서 모양을 내는 게 특징입니다. 투박하면서 정감 있는 모양새죠.
소고기 다지는 거 좀 냄새가 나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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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명절 때마다 이렇게 모여서 지금 송편을 빚으시나 봐요.
예. 추석이 아니래도 모여가지고 이렇게 싹 해먹고 놀아먹고 이러고.
어, 마을에 잔치가 있어도 다 같이 모여가지고.
다 같이 모여가지고.
어머님들 어떻게 다 이렇게 한 자리에 다 모이시게 된 거예요?
이장님 덕분에.
이장님 덕분에.
네. 그래서 이렇게 하나같이 다 모였어요.
어, 이장님이 이렇게 자리를 만드셨군요.
어, 자리를 만들어줘가지고 이렇게 즐거울 수가 없어.
네. 이장님을 만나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이장님은 어디 계신가요?
이장님!
이장님 어디 계세요?
들어오세요.
장미!
예, 부르셨어요.
아유.
예, 들어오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달래촌의 슈퍼맨 이장 김두성 씨와 아내 문기령 씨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어머님들 모여 계시는 거 보니까 여기는 마을회관인가요?
아, 여기는 저희가 십오 년 전에 귀촌해서 살고 있는 저희 개인 집입니다.
원래 여기 사셨던 게 아니고 귀촌을 하셨는데 여기 이장님이 되신 거예요?
제가 살면서 꿈에도 이장을 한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어, 이천십 년도에 제가 이장이 됐습니다.
어, 벌써 십 년 되셨네요.
장기 집권.
이장 십 년 차입니다.
그러니까.
요 송편 좀 빚어보세요.
네, 저도 한번 빚어볼게요.
어, 씨.
근데 송편을 예쁘게 빚어야 예쁜 아이를 낳는다고.
신랑도 예쁜 거 없고 이런데요.
봅시다, 봅시다.
아, 그래요? 그럼 송편을 잘
어, 잘할 것 같은데요.
예쁜지.
빚어봐야 되겠네요.
봅시다.
네.
자, 자.
네, 예쁜 아이를 낳는다는 말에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송편을 빚어봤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나요, 어머니?
어, 어,
예쁘죠?
예쁜 아이 낳을 것 같아요.
어, 예.
아들도 낳고 딸도 낳고.
예, 예, 예뻐요.
안 간 사람이 애기 낳는 게 제일 관심사야.
예.
타지분이 어떻게 이장님이 되셨을지도 궁금하거든요.
음, 이장님이 착하니.
음.
착하니 마음이 막 글로 가는 거지. 그게 밥한술이 넘지.
음.
그게 안 되면은, 밥한술이 안 되면 이장님 할 수도 없지.
음.
투표도 해도 안 되고.
음, 삼, 사 년을 왔다 갔다 했어요. 주말이면 내려오고 이제 시간 날 때 내려와서 며칠씩 있다가 그러는데 아무래도 도시에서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니 저희는 그 자동차를 가지고 왔다 갔다 했는데 어른들을 만나면 무조건 태워다 드렸어요.
나누면 나눌수록 커지는 게 시골의 온정이잖아요. 또 시골의 넉넉한 인심과 따뜻함을 상징하는 게 바로 이 가마솥과 아궁이불인데요.
네.
향수를 한번 불러일으키는 거죠, 뭐. 네, 불편하지만 예, 매일 하는 게 아니니까 한번 해볼 만해요.
송편이 오랫동안 상하지 않도록 살균 효과가 있는 솔잎을 깔아줍니다. 이제 송편이 완성되기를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데요.
내려오지 말고.
그 사이 잠시 휴식을 취하려는 주민들. 그런데 방 안쪽의 모습이 매우 수상하죠?
마당에 있나? 내가 다 뽑아내 버렸거든.
한 번에만 뽑아가면
이게 훈증하는 건데 여자들 피부에도 좋고 어, 그 건강에 좋은 이런 수증기로 힐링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네, 오늘의 훈증 재료는 구기자 그리고 인진쑥인데요. 수증기로 몸을 데우고 차를 마시면서 피로를 씻어냅니다.
아, 인진쑥.
시원하고 기분도 좋고.
아, 어깨가 아프던데 안 아픈 것 같네.
그래.
<laughs> 노래가 절로 나오시네.
네, 노곤노곤 하루의 피로가 풀리니 노래가 절로 나오는데요.
네.
마을 사람들은 동고동락하는 세월 동안 함께 시련을 견디면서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특히 이천이 년 태풍 루사의 영향으로 엉망이 된 하천을 복원하기 위해서 몇 년간 애써온 달래촌 사람들.
네.
태풍과 산불 등의 자연재해로 물이 흐르는 모습조차 볼 수 없었던 하천의 놀라운 변화.
미니 도담삼봉 있죠.
너무 예쁘네요.
네.
도담삼봉. <laughs> 단양에 있는 도담삼봉처럼 여기 지금 삼봉이 있습니다.
달래 삼봉.
<laughs>
마을 사람 모두가 힘을 합친 노력 덕분에 지금은 달래촌의 명물이자 자랑거리가 됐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연기 사이로 뽀얗게 익은 송편이 보이는데요.
어우, 예뻐.
너무 맛있겠죠?
효연 씨 거 어디 있어요, 효연 씨 거?
<laughs> 저기 제일 예쁜 거 숨어 있습니다.
어, 저기 있나? 아, 거, 거래요?
약간 동그랗던데요, 그냥. <laughs> 맛있는 냄새가.
맛있겠다. 어우, 맛있겠다. 이거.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너무 뜨겁네요.
아, 어우, 이거.
화룡점정 고소한 기름옷까지 입은 송편을 이제 맛볼 차례입니다.
아유, 아유, 뭐.
깨송편.
진짜 고소하고
어유, 맛있어, 맛있어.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진짜
어머니 만든 거.
음, 어이구 맛있다.
네, 모두 모두 함께 모여서 직접 만든 떡이라 그런지 말 그대로 꿀맛이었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네, 이렇게 맛있는 떡은 많은 사람들과 나눠야 더 맛있어지는 법이죠.
왜 쓰시는 거예요, 이거?
우리 마을에 혼자 사시는 할머니 계시는데 거기 좀 나눠드리고 또 오늘 이렇게 오셔서 송편 만드시냐고 수고하신 할머니들하고 나눠 먹게.
음. 아. 안 계신 분들도 좀 나눠드리고.
네, 조금이라도 더 따끈따끈한 송편을 맛보길 바라는 마음에 손길이 분주해지는데요. 드디어 송편 배달을 위한 준비가 끝났습니다. 마을 구석구석 돌아다니며 안부를 확인하고 송편을 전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고맙습니다.
기쁨을 나누는 달래촌 사람들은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이 한가위입니다.
뭔 장을 또 갔다 오셔?
아, 내일 모레 추석이니까 산에.
어. 아이고, 이거 엄청 무겁네. 뭘 장을 잔뜩 보셨구나.
과일 떡 잡으시라고. 뭐 떡대로 오늘 했대 뭐.
아, 송편 만들었어.
십오 년 전 달래촌에 이사온 젊은 부부에게 많은 도움을 줬던 마을 어르신들. 시간이 흐르고 이제는 이장 부부가 연로한 주민들에게 보답할 차례입니다.
반죽이 잘 됐네.
네. 제가 이장하는데 가장 이 두 부부가 많이 애를 써주시고 도움을 주셨는데 얼마 전에 음. 음, 소풍을 가셨어. 속이 많이.
음. 나 혼자 여기 산골에다 혼자 두고
음.
가버렸어. 아주 나쁜 사람이야. 팔십다섯 세가 안 되더니 그렇게 빨리 가버렸어.
네, 이렇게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는데요.
마음 단단히 드시고 명절 잘 차려 모시고 또 뵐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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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마음을 달래주는 따뜻한 마을 달래촌. 항상 보름달처럼 환하게 웃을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요.